아, 네, 안녕하세요. 네, 길마예요. 참 요즘에 이거 찍느라고 참 힘드네요. 뭐 길드원들 좀 알려드릴 게 좀 많다 보니까 어, 공유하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서 어, 앞으로도 길드원들이 계속 충원이 되고 새로운 길드원이 오고 하면 알려주고 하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 어, 제 플랫폼에다가 어쩔 수 없이 올리게 됐습니다. 어, 본인들 오셔서 보시고 어, 좀 많이 어, 아셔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영광의 길. 자, 하루에 한 번씩 꼭 해야 되는 거, 영광의 길, 수련의 탑, 그다음에 월드 경영이에요. 월드 경영 같은 경우에는 <coughs> 영지렙이 육 렙이 이상 돼야 어, 가능하잖아요. 그죠? 육 렙 이상 돼야 가능하기 때문에 어, 영지 레벨이 육 렙 되기 전에는 어, 월드 경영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영광의 길, 수련의 탑만 하시면 되는데, 어, 오늘은 영광의 길입니다. 근데 수련의 탑은 어차피 할 거 없어요. 뭐 알려드릴 거 해봤자 이 본캐릭 빼고 접속중인 거 빼고 나머지 투력 높은 거, 높은 거 다 골라서, 어, 그냥 보내면 끝입니다. 어, 보내면 끝이에요. 어, 렙이 겁나 빨리 올라요. 사십오 렙까지만 올린 다음에, 어, 하시면 렙이 금방금방 오릅니다. 그러니까, 어, 빨리 그 뭐냐 그냥 신화템 아무거나 착용시키고 어느 정도 투력 올리신 다음에 투력 올리기 전이라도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꼭 돌리세요. 그러면 됩니다. 자, 다음 이제 영광의 길이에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구균열을 들어가려면 이제 오백 조금 안 남았죠. 이제 사백사십만 더 있으면 이제 구균열로 들어가는데, 아, 빨리 저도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구균열로. 아, 팔균열로 할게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리퍼 보시면, 어, 다크니스, 그 다음에 헌터, 매화, 어, 그 다음에 아크매지션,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요. 어, 설화, 그 다음에 리퍼가 들어갑니다. 네, 리퍼하고 이거하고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골라도 상관없는데, 리퍼가 그나마 좀 뭐랄까 <clears throat> 예, 그게 좋아요. 어, 그거보다 얘가 그나마 이 긁는 거 전체 스킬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있어서 리퍼를 사용합니다. 저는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처음에 배치 같은 경우에는 뭐 거기에 뭐 별튜브라든지 뭐 다른 사람들 나온 거 보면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배치를 어떻게 하냐, 이놈을 뒤로 뺍니다. 그 다음에 이놈을 뒤로 뺍니다. 얘를 앞으로 가고 얘를 앞으로 가요. 그리고 얘는 위로 올리고 이놈을 위로 올립니다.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데 얘가 여기로 와요. 여기로. 얘가 여기로. 왜 이렇게 배치하냐면 이 헌터하고 아크매지션은 회피를 하면서 회피를 하면서 공격을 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피가 그렇게 빨리 빠지진 않아요. 근데 다크나이트라든지 다른 캐릭터들은 그냥 앞으로 달려가 가지고 때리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이 네 개 캐릭터 중에 이 세 개 캐릭터는 어, 달려가서 때리기 때문에 이거 다크나이트 조금 이제 광역 멀리서 때리긴 하지만 가까이 붙어서 때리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피가 금방 빠져요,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렇게 놓는 거 아니고, 얘를 중간에 놓는 이유는 얘는 그게 있어요. 어, 아크매지션이 피 채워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를 중간에 놓으면 얘네들이 이제 피가 차기 때문에 중간에 놓고 어, 합니다. 이번에 헌터가 어, 상당히 뭐랄까 사거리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쿨타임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헌터가 제일 앞에다 놔둬도 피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아요. 원래는 어 제가 그전에 팔 주년에서 이공세 되기 전에 헌터를 맨 앞에다 놓으면 피가 지금 절반이 빠졌어요. 근데 어 그렇게 많이 안 빠져요. 제가 멀리서 이렇게 저격을 하기 때문에 많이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저는 해요. 원래 처음에는 배치할 때 어 여기, 여기 첫 번째에다가 막 배치를 했는데 헌터가 사거리가 길어지면서 저는 여기다 놔요. 어, 그러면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아서 놓고, 위치가 어, 다크매지션도 엄청나게 공격력이 좋아져가지고 어, 바로 헌터 뒤에서 서포트 좀 해주면 여기 뒤에까지 안 옵니다. 여기 뒤에까지 안 와요. 근데 다크나이트를 꼭 하는 이유는 뭐냐면 다크나이트가 음, 다크나이트가 이 보스 몹을 상당히 빨리 잡아요.
어, 보스 몹 상당히 빨리 잡아요. 그러니까 이 중간에서 다크니스가 그 뭐랄까 엄청난 그 파괴력으로 몹을 그 잡기 때문에 이 보스가 쉽게 죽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쪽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될 정도로 빨리 잡기 때문에 어, 그런 이렇게 놓는 게 저는 최고 좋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뭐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제 말이 무조건 백 퍼센트 맞다 이건 아니에요. 어, 내 말이 무조건 맞다 그것도 아니고, 뭐 별튜브라든지 뭐 다른 유튜버들 거 뭐 공략이라든지 이런 영광의 길 공략을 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거 보고 하셔도 상관없어. 음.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사균형인데 사공세가 들어갔는데, 어우, 지금 이거 두 개가 지금 여기서 다 잡아요. 엄청 빠르죠. 자, 여기 이제 이십오가 넘기 때문에 이거를 먹어주면 됩니다. 지금 이십오가 넘기기 쉬우니까 어차피 먹어주면 되고, 뭐 피통은 안 채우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아직 사금융, 사금융세이기 때문에 안 채워줘요. 자기가 피가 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채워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오공세가 시작이 되면 어, 채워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오공세에서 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 왕 잡기 전에 용이 나와요. 여기 용 나오죠. 어, 그러면 피가 순식간에 쭉 떨어져요. 그러면 어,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마리 죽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피를 채우시는 게 좋아요. 어, 피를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본캐릭이 자기가 현재 접속이, 접속 중인 캐릭터는 절대 죽이시면 안 돼요. 만약에 다른 캐릭터는 피가 만땅인데 내 접속 중인 캐릭이 피가 없어요. 그럼 뒤쪽으로 빼가지고 피를 채우시던지 어떻게든 접속 중인 캐릭터는 절대 죽이시면 안 돼요. 접속 중인 캐릭터 죽으면 이거 영광의 길 끝납니다. 영광이 끝나요. 그러니까 절대 죽이시면 안 돼요. 어, 요놈이 그만하고 바꿔주고, 피가 없으니까 바꿔줘버리고요.
정말 잘 잡죠, 이 두 개. 어, 이 둘이서 거의 다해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부터 어, 이 툴이 영광의 길에서 거의 영 티어예요, 영 티어. 그냥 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영 티어예요. 다크니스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지금 투력 차이가 얘네들하고 뭐 헌터하고는 뭐 천 정도 차이가 나지만, 어, 천 좀 안 되게 차이 나죠. 이제 또 구천에서 떨어졌으니까. 어, 근데도 헌터보다 헌터가 더 좋아요. 어, 형님 또 터졌을 것 같아서 이제 목소리를 옮겼습니다. 어차피 잘 잡으니까 또 차겠죠. 차기 전에 써주고. 어, 너무 잘 잡아요, 얘네들. 피를 좀 보겠습니다. 아, 죽어버렸네. 아, 일 낭비됐네. 사막에 빨리 잡기 위해서 어차피 이거 이십오 차서 써주고 빨리 잡으라고. 예, 이거를 모아서 뭐 이십짜리 이거 쓰는 게 좋냐 막 이렇게 하는데, 아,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부터 이게 필요가 없어졌어요. 왜냐면 제가 써봤는데 왕이 안 죽어요. 어, 굳이 왕이 안 죽는데 이거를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번에는 이거 쓰면은 그냥 한 번에 쭉 가면 왕이 죽었거든요. 어, 마지막에 이제 왕이 죽었는데 안 죽어요. 어, 안 죽더라고. 그럼 굳이 안 죽는데 쓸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이걸 모아놓고 십 공수에서 이걸로 이거 안 쓰고 이걸로 어, 그 제명을 하면서 어, 제명을 하면서 스킬 써가면서 공격력 올려가면서 저는 합니다. 그게 더 저는 더 나은 것 같아요. 그 이십을 써가지고 저거를 했을 때 그 뭐야 왕을 죽일 수 있다 그러면 저거 쓰고 싶은데 왕이 안 죽어요. 이상하게 바뀌었어. 이십짜리인데 왕이 안 죽더라고. 아, 겁나 피곤하네요. 왕이 오죠. 왕 저기 뒤에서 어차피 이거 이십오 금방 찹니다. 얘는 그냥 갈리네. 그냥 갈리기 수준이야. 그죠? 성이 어느 정도 놔두고. 자, 이속을 찾는데 오늘 피가 너무 없으니까 한번 피가 한번 채워주고요. 아, 제 시간은 헤르드죠. 아, 하루 종일 일만 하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저녁에 와가지고 또 길드원도 알려주고 동영상을 찍고 그러고 있는데, 제 얼굴은 제가 아까 어, 사진으로 어, 보셨을 수도 있는데 별로 잘생기지 않은 얼굴이기 때문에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그죠? 이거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왕 잡으면 용이 나와요. 용이 한 놈만 패네. 한 놈만 패. 용이 튀어나오죠. 왕 하는 순간 그거 되니까 그리고 저는 여기 어, 어, 정신 누가 되네.
자, 언급이 됐습니다. 자, 보시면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어, 흑에서 엄청나요. 네, 이걸 주죠. 돈이죠. 네, 돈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하세요. 이렇게 놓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십 공세까지 마무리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광일 했고요. 열심히 하셔서 영광일 열심히 하셔가지고 많이 올리세요. 열심히 해서. 아셨죠? 우리 길드 화이팅입니다.